안녕하세요, 브라운입니다. 제가 미국 오기 전에는 crisp가 crispy의 동의어로 바삭하다라고만 알고 있었는데요. 미국에 와보니까 이 crisp가 정말 다양한 상황에서 정말 자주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crisp가 가진 여러 가지 뜻을 한번 파헤쳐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뜻은 인트로에서 말했다시피 바삭하다, crispy와의 동의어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crispy와 살짝 비슷한데요. 야채나 과일이 싱싱하면은 좀 딱딱하잖아요. 예를 들면은 좀 싱싱하고 살짝 덜 익으면은 딱딱한데 이제 많이 익으면은 살짝 물렁해지고, 그렇게 싱싱해서 엄청 아삭아삭한 것을 이야기를 할 때도 crisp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방금 본 것이랑 비슷하게 이제 돈이 이제 그 지폐가 새로운 거면은 빳빳하잖아요. 그렇게 돈이 새 돈이 빳빳하다라고 할 때도 crisp를 사용을 해서 a crisp bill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날씨에서 쓰인 crisp인데요. 뭔가 구름 한 점 없는 살짝 추운 가을날 이제 밖에 딱 나갔을 때 그 fresh한 느낌 있잖아요. 또는 아주 상쾌한 뭔가 아침 공기, 그 뭔가 차가운, 차갑지만 굉장히 상쾌한 것, 그것을 이야기를 할 때도 crisp라고 합니다. 그래서 air is crisp라고도 할 수도 있고 또는 it is a beautiful crisp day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소리가 crisp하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소리가 굉장히 clear하고 이제 웅웅웅웅 거리는 것에 반대로 그 디테일까지 하나하나 다 잡아내는 아주 좋은 clear한 소리의 음질을 이야기를 할 때도 어, sound is crisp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의 말투나 이제 글 쓰는 스타일이 군더더기 없이 아주 간결한 거, 정말 필요한 것만 얘기하는데 아주 긍정적인 의미에서 어, 그렇게 군더더기 없이 간결하고 이제 빠르고 신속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다라고 할 때도 crisp라고 합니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영국식 영어에서 crisp라고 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potato chips는 이제 영국에서는 crisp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영국에서 chips라고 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French fries를 영국에서는 chips라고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crisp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아도 그냥 사람들이 말하는 context상 무슨 뜻인지는 조금 알 수는 있는데, 그래도 더 정확하게 아시라고 crisp가 정말 많은 뜻으로 미국에서 정말 많이 사용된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한번 이 에피소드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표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